조철휘의 579 코너 60일의 방송입니다. 자, 60일의 방송은요, 2022년 물류센터 관련된 내용, 즉 글로벌 종합부동산 서비스 CBRE 코리아가요, 4월 28일에 발표한 2022년 1분기 상업용 부동산 시장 보고서 내용 한번 좀 살펴보고요. 최근에 주요 흐름 한번 좀 정리했습니다. 자, 올해 2022년 1분기 서울 지역 상업용 부동산 투자 규모는요, 5조 1140억 원으로 21년 전체의 지금 25%를 차지하고 있고요. 자, 오피스 자산 거래는 약 2조 8,800억 원 규모로 전년 동기 대비 오피스 쪽은 35%가 증가해서 전체 규모 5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주요 호텔 리테일 자산 투자 규모 지금 증가 추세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호텔은 1조 4,700억 원, 리테일 3,377억 원, 전년 대비 2배 증가했습니다. 자, 리테일이 최근에 들어서 이제 명품 브랜드 관련 편집샵 확장으로 지금 증가 추세에 있고요. 국내 공급 오피스 기업이 리테일 상권으로 지금 진출하고 있습니다. 자, 물류와 관련된 물류 자산 거래 규모는 4,260억 원으로 전체의 약 8% 규모고, 최근에 이제 물류센터 2022년 1분기 8개 신규 A급 센터가 약 64만 7천 해배 규모로 지금 공급되고 있습니다. 자, 수도권의 주요 지역 인천이 2분의 1 정도로 CBRE, IM, ILE 물류센터, 남청라 스마트 물류센터, G&K 물류센터가 지금 준공했고요. 주요 거점인 용인, 안성의 남사 로지스틱스 파크, 일죽 로지스틱스 파크가 공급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포인트를 정리하면요. 정부의 관련 규제 강화와 더불어 최근에 이제 뭐 건축자재 관련해서 수입 모든 것이 지금 다 올랐죠. 그래서 이제 개발 비용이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신규 물류센터 관련해서 공급에 어느 정도 영향을 줄지 한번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3PL이 수도권 A급 물류시장을 주도하고 있고요. 2022년 1분기에 상온 보관은 공급과 동시에 거의 89%가 임차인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서 콜드체인 시대에 5년 동안에 지금 저온 냉장 냉동 쪽으로 아니면 on-demand 시대에 데일리 상품, HMR 시대에 지금 온도관리 상품 창고들이 많이 지금 늘어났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상온 창고 부족 현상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물류자산 투자 2022년 1분기 총 5건 거래가 완료했고요. 4,260억 원 수준의 전년 동기 27%가 하락했습니다. 자, 물류센터의 수익률은 2010년도에는 뭐 한 8%, 10% 그 이후에 5% 이상 하다가 최근에는 평균 수익률이 4.3%까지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2020년 물류센터 약 520만 해외 공급량이 예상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지금 커다란 데이터가 보면요. 자, 물류센터 보통 개발, 계획 완성할 때까지 한 최소 2, 3년 걸리고 있습니다. 뭐 규모에 따라 다르지만요. 근데 최근에 이제 2022년 2분기 들어오면서 거의 5월달 들어서 엔데믹 세상으로 우리가 가고 있고요. 자, 온라인으로 주문했던 상황이 오프라인 쪽으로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주문 거래액이 작년도에 2020년 161조 원, 2021년 180조 원 좀 넘었는데 올해 큰 규모로 늘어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오프라인 매장과 모임으로 국내에서 해외로 지금 최근 들어서 이제 공항도 오픈되고 있고 항로도 다시 지금 늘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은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도심형 물류센터가 증가하고 저온 물류센터의 지속 증가가 당분간 이어졌지만요. 최근 들어서 또 과도한 퀵커머스 증가에도 지금 과다 경쟁 시대에 진출해서 아니면은 last mile delivery에서 지금 철수하는, 특히 이제 새벽 배송, 새벽 아침 일찍 배송하는 물류비가 많이 든다, 인건비 많이 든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진출을 지금 접고 있는 기업들도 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가 상승과 개발 비용 증가 이 부분이 지금 늘어나고 있어서요. 자, 물류에 관련된 평균 수익률은 감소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올 들어서 계속 지속되고 있는 올해 석유, 가스, 원자재, 곡물 모든 시장의 가격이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소비자 물가지수 5% 전후까지 왔고요. 최근 들어서 휘발유보다는 경유 가격이 더 높은, 특히 이제 트럭이라든가 장거리 화물차, 트레이지 이 차량의 차주들은 지금 유가 상승, 뭐 유가 보조금도 1,750원까지 내려서 지금 준다고 하지만은 이 상황이 너무 지금 비용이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14, 15년 만에 다시 찾아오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물류센터의 거점도 참 중요하지만은 공사비의 압박 또는 이와 관련해서 유가 상승으로 인한 장거리 노선 또 단거리 어떤 차량 관련된 비용 증가 이 부분이 모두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자, 상반기까지는 당분간 물류센터도 또 수배송 관련된 모든 것도 지금 전 세계 관련해서 지금 비용 문제 한번 좀 같이 고려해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습니다. 조철휘의 579 코너 61회 방송은 2022년 물류센터 수익률 4.3% 정도 나오고요. 공급량은 줄어들 것 같다 하면서 한번 포인트 정리했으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시청해주신 청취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면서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